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십칠에 새롭게 추가된 스토리 라인이라는 게 있지요. 이 스토리 라인이 기존에는 특정 인물이 계속 퀘스트를 주면서 그에 대해서 보상을 줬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지역 같은 경우는 뱅 할아버지가 줬었고, 그 다음 이 지역부터는 로시라는 녀석이 줬었죠. 근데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스토리 라인을 통해서 한 명의 엔피씨가 주는 것이 아니고 여러 엔피씨가 스토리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퀘스트를 주고 보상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스토리 라인을 알아야만 이걸 깬 다음 이걸 깰 수 있고 그 다음 이걸 깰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스토리라인 퀘스트 클리어해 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합니다. Let's go! 첫 번째로 시작은 일 지역에 있는 신라한테 가서 받으시면 됩니다. 신라는 제가 업데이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신라한테 퀘스트를 받으시면 돼요. 딱 들어가면 신라 말고도 다른 애들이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얘네들은 일단 얘기를 해도 퀘스트를 주지는 않아요. 왜냐면 선행 퀘스트들이 있기 때문에 선행 퀘스트를 완료를 해야 줍니다. 이 녀석들은. 그래서 얘한테 말을 걸면 일단 퀘스트를 줍니다. 저는 받았기 때문에 퀘스트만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신라 퀘스트입니다. 힘 오백 번 수련, 그 다음에 차크라 오백 번 수련, 그 다음에 durability 오백 번 수련을 하면 클리어가 되네요. 그러면 첫 번째 퀘스트 클리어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토리라인 퀘스트인 신로 퀘스트, 신라 퀘스트를 완료를 했습니다. 보상은 육십 점 칠오 티엔이랑 그 다음에 이천 치카라 shard가 됩니다. 자, 완료를 해서 이제 받았죠. 자, 두 번째 퀘스트 누구냐면 비루스한테 퀘스트를 받습니다. 비루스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바로 옆에 있는 요 비루스한테 퀘스트를 받도록 합시다. 신라 퀘스트를 깬 후에만 받아집니다. 그래서 말을 해보면 어쩌고저쩌고 스토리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는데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스토리는 살펴보지 않고 순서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퀘스트에 요렇게 뜹니다. 비루스 퀘스트인데요. 드래곤볼 일곱 개를 모아오라고 합니다. 그러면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갑니다. 뿅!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래곤볼 일곱 개를 모았습니다. 드래곤볼은 dimension마다 뜨는 위치가 거의 고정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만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쉽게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다른 팁은 없으니까 좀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찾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천천히 보시다 보면 일곱 개를 금방 모을 수 있습니다. 지금 모아서 갖고 왔는데요. 두 번째 비루스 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비루스한테 말을 딱 걸면 보상을 주면서 끝. 이 비루스 퀘 다음은 이제 리바이 퀘인데 리바이는 오 지역을 가야 됩니다. 그럼 오 지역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 지역은 이번에 새롭게 나온 지역으로 원래 포탈이 있는 섬에서 제일 위에 있는 여기 좀 멋있게 생긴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출발! 오 지역에 이렇게 도착을 하시면 여기 있습니다. 리바이 여기 있습니다. 이 녀석한테 말을 걸면은 이제 퀘스트를 줍니다. 퀘스트 내용 한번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 보면 맨 아래, 자, 비스트 몽키를 두 마리를 잡아라. 비스트 몽키 뭐냐면 이번에 새롭게 나온 요 녀석입니다. 요거를 두 개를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짠! 이렇게 해서 두 번을 잡았습니다. 두 번이기 때문에 많이 오래 걸리지는 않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공섭에서 다른 분들과 함께 잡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요번에는 요거를 클리어하게 되면 새로운 소드를 받는데 인양 소드라는 <laughs> 음양 소드인 것 같아요. 음양 소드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받고 스킨인지 진짜 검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마도 스킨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리바이한테 받아보도록 하죠. 퀘스트는 완료를 했고요. 소드 부분에는 이게 없을 거로 생각이 들죠. 역시 자, 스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가면은 어 인양 소드, 자, 음양 소드가 이렇게 나오네요. 보도록 할게요. 사 번. 오, 오, 야, 멋있어. 이게 달의 호흡 스킨이 진짜 멋있네. 저 요렇게 생긴 소드네요. 어디서 많이 본 검인데 어쨌든 요런 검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리바이 퀘스트까지 완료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미카사입니다. 미카사 퀘스트인데 미카사 지금 다크데몬 떴죠. 다크데몬을 처리하는 게 미카사 퀘스트입니다. 퀘스트 보시면 다크데몬 처리라고 돼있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는다 맞는다. 오, 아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크데몬을 잡았습니다. 다크데몬을 통해서 퀘스트를 완료를 했고요. 다크데몬이 또 드랍하는 스킬들도 있나 봅니다만 일단 드랍 스킬은 <laughs> 얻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퀘스트를 두 개나 완료를 했네요. 일단은 우리는 스토리 라인을 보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 라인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완료한 퀘스트는 아르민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미카사 거 있는데 아르민은 그냥 단독 퀘스트예요. 깨면 exclusive 노바란 파, 노바 파워라는 걸 줍니다. 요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카사 완료를 했고 미카사 완료했으니까 스토리 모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 치카르 shard와 백팔십이 티 옌을 줍니다. 짠! 감사! 냠냠! 이렇게 해서 퀘스트를 완료를 했고요. 자, 다음은 미카사 다음인데요. 미카사 다음은 우이스입니다. 우이스는 일 지역에 있기 때문에 일 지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 지역에 이렇게 오시면 요 녀석이 우이스입니다. 우이스 퀘스트 받아보도록 하죠. 도와달라 이렇게 해서 퀘스트를 주는데 퀘스트 보니까 자, 요겁니다. 이제는 삼천 번씩 하면 돼요. Strength, 차크라, durability를 삼천 번씩 하고 오면은 이제 아우라를 주네요. 이것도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이스가 주었던 퀘스트를 완료를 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이거는 거의 세 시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했어요. Shocking Inferno Body 아우라 포함해서 보상 받아보도록 하죠. 내놔. 자, 이렇게 받았습니다. Shocking Aura Body 한번, Shocking Body Aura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아우라 가서 맨 밑에 보면은 오, 오 빨간색 등급인데? Mythic 등급이야. 오, 요런 식으로 생겼네요. 오, 멋있다.
깔끔하네. 자, 요런 보상을 받게 됐고요. 이번 차례는 신라가 주는 퀘스트 두 번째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데몬 폭스를 두 번 잡아라 하는 퀘스트가 있는데, 요거 데몬 폭스는 첫 번째 dimension, 첫 번째 지역에 있는 보스입니다. 두 번 잡고 오시면 클리어가 됩니다. 잡고 또 만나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신라 두 번째 캐도 깼습니다. 데몬 폭스 두 번 잡는 건데, 이제는 뭐 국민 맛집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깨고 나면 사천 치카라 shard와 돈을 받게 됩니다. 완료하도록 하죠. 말을 딱 걸면 완료. 자, 다음은 이 차원에 있는 피콜로로 갑니다. 피콜로에게 가서 퀘를 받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갑니다. 이렇게 이 차원에 오게 되면은 이쪽에 이렇게 피콜로가 있습니다. 말을 딱 걸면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퀘스트를 주는데요. 어떤 퀘스트인가 보도록 하지요. 자, 브로리를 두 번 잡으랍니다. 이것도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브로리 두 번 잡고 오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두 번 순삭시키고 왔습니다. 과연 피콜로는 무엇을 줄 것인가? 피콜로 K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 치카라 shard 꿀꺽 냠냠. 피콜로에 이어서 다음은 dimension 쓰리에 있는 상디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도착하니까 바로 여기 상디가 있네요. 상디한테 퀘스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디 퀘스트 딱 받고 확인해보면, 네, 보스 두 번 잡으라는 거죠. 이것도 보스 두 번 순삭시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렇게 바로 순삭시키고 왔습니다. 두 번 뭐 금방이죠. 받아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디도 퀘스트 클리어. 상디를 완료했으면 이제 사 지역에 있는 올마이트 만나러 갑니다. Go go. 이렇게 사 지역에 오시면 이렇게 올마이트가 있습니다. 올마이트 위치는 이렇게 포탈 있는 데 있죠. 포탈 있는 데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스폰 지점에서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잘 찾아오셔야 돼요. 포탈 바로 옆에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받아보도록 하지요. 어쩌고저쩌고 받았습니다. 퀘스트는 과연 무엇이냐? 자, 빌런 올포원을 잡아야 되죠. 두 번, 올포원 두 번 후딱 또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올마이트 퀘스트도 완료를 했습니다. 싹 다 잡았고요. 자, 이번에는 돈과 치카라 shard 이외에도 아우라를 주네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했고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 요거 받았네요. 요거랑 요거랑 둘이 이제 쌍이네, 쌍. 자, 요렇게 끄면 오, 이쁘네요. 이뻐 이뻐. 검도 이쁘고 다 이쁩니다. 자, 올마이트를 완료를 하면 다시 일 지역으로 가서 dimension 원으로 가서 신라가 있었던 곳으로 가서 퀘를 다시 받습니다. 출발! 여기에 와서 신라 옆에 있는 리보커라는 애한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받습니다. 이 녀석이 주는 퀘스트 내용 보도록 하지요. 자, Find and talk to Fineral이란 이 녀석을 찾아서 말을 걸라고 하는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가 된 지역이 있을 거예요. 숨겨진 지역. 자, 그곳으로 갑니다. 그게 어딨냐면, 자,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와서 지금까지 퀘스트를 통해서 얻은 것들 있죠. 아우라 두 개, Shocking Inferno body 아우라 장착하시고, Shocking Inferno 아우라 body와 검을 장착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검을 또 장착을 합니다. 스킨을 이번에 마-, 얻었던 인양 소드를 장착을 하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열립니다. 이렇게. 와우, 이런 걸 만들어 놨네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피네랄이라는 이한테 말을 걸면 됩니다. 오, 뭐, 뭐가 스토리가 <laughs> 이어지네요. 오, 여기 챕터 원 보스가 있어. 와우. 이제 다시 리보커한테 돌아가도록 합시다. 오, 이렇게 균열이 생겼어, 뭔가. 와우. 그 다음에 아까 여기도 열렸죠. 자, 말을 걸면은 이제 완료가 되고 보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라 마지막 회, 신라 세 번째 회가 나옵니다. 요거를 받으시면 돼요. 자, 인프레노라는 애를 잡습니다. 에프알씨에 보스가 세 개가 추가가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지막 인프레노네요. 여기 가서 이제 잡으면 되나 봅니다. 만. 자, 이거 기다려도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열다섯 명이 한꺼번에 같이 들어와야 도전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스토리 모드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되고, 요거는 보스 공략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보스 공략은 제가 기회가 되면 다음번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토리 보시고 끝까지 쭉 클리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바.